자, 지금 골반경사에 대해서 한번 강의 좀 해드릴게요. 골반경사. 자, 이게 한번 봐보세요. 이게 이제 정상적인 골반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살짝 들어가. 다시 나와. 여기서 완만한 각도를 이루고 있죠, 지금. 이렇게. 이게. 근데 요게 이제 요, 여기 골반이 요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요렇게 돌아가는 게 전방.
막 오리공신
음, 전방.
제가 그런데.
어, 요렇게 돌아가는 후방. 음. 이게 요, 요 골반이 앞으로 가면은 전방. 이게 회전이에요. 여기, 여기 요 핀 있죠? 요 핀. 핀을 중심으로 여기에 이렇게 회전을 해. 이게 전방경사. 뒤로 가. 이게 후방경사. 전방경사, 후방경사. 이 사람들에 따라서 이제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게. 자, 전방경사 이렇게 돼 있어요. 전방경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허리, 이게 굴곡. 요 굴곡이죠, 굴곡. 굴곡은 엄청 잘 돼. 근데 이렇게 뒤로 제끼는 거. 후굴이라고 하죠. 자, 전방경사가 있고, 후방경사가 있어요. 자, 이렇게 뼈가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죠, 이렇게. 요 뼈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서 있는 게 정상적인 골반경사라고 하면은 전방경사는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돌아가 있죠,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돌아가, 이게 골반이 이렇게 돌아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 있어. 응? 돌아가 있으니까 여기서는 과격하게 어떻게 해요? 이렇게 돌아가 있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거 밑에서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하니까 요 척추에서 급격하게 이 커브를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렇게 세워야 될 거 아니야. 급격하게 커브를 해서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허리 쪽으로는 급격하게 척추 라인이 들어갔다가 뒤에 흉추 쪽이 나와. 이게 흉추 쪽이 여기서 이렇게 뒤로 나와, 이렇게. 여기는 깊게 들어갔다가 이 흉추 쪽은 뒤로 나와. 이게 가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게 기본적인 게 아까 완만하게 갔었잖아요, 이게는. 요게 이제 전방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다고 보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원만하게 나가서 이렇게 나가, 이게 조금 원만하게, 더 원만하게.
거의 각이 안 보이다시피 해서 슬쩍 이렇게 이렇게 됐다고 보면은 이걸 급격하게 앞으로 꺾어가지고 들어가고 돼. 그러니까 이렇게 포개기는 쉬워. 포개기는 이걸 굴곡이라고 그래. 앞으로 굴곡은 쉬우나 후굴 뒤로 이게 이게 후굴이에요. 이게 뒤로 제끼는 거. 이렇게 뒤로 제끼는 것 자체가 후굴이야. 후굴이 안 돼. 그 다음에 아까 흉추 쪽에서 이렇게 뒤로 나오잖아요. 흉추. 자, 흉추가 여기 경추 여기 여기 흉추거든요. 이, 이 부위에서 이 부위 여기 좀 옆으로 보면 볼록 튀어나왔잖아 지금. 요 부분이 더 튀어나와 뒤로. 여기가. 그럼 여기에 뭐가 붙어 있어? 견갑골이 붙어 있어. 견갑골이 제한이 걸려버려. 견갑골이 이렇게 딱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뒤로 더 튀어나와 버리니까 여기에서 이 견갑골이 붙어 있는 근육들이 어떻게 돼? 아예 못 움직여. 견갑골이 움직임 제한이 심해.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먼저 나는 견갑골을 풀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견갑골보다는 뭐야? 이 전방 경사, 후방 경사가 먼저 문제인 사람은 이것부터 먼저 풀어주고 나면은 이게 척추가 또 풀릴 거 아니야. 이게, 이게 이걸로 갈 거 아니야. 그리고 나면은 견갑골을 풀어주면은 이제 목이 자유로울 거 아니야. 전방 경사가 된 사람들의 문제는 뭐냐? 일단은 흉추 쪽이 여기서, 여기서 뒤로 풀, 이렇게 튀어나온다 이 말이야. 허리에서는 너무 쑥 들어갔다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 라인이 엄청 강해지는 거지. 이게. 그러면 후방 경사는 어떻게 될까요? 후방 경사는 이게 이제 뒤로 가, 제껴지는 거예요. 여기가 전, 전후야, 전후. 앞뒤고, 여기도 앞뒤고, 요거는 이제 뒤로 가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게 커브가 어떻게 돼? 이렇게 되고 있는 거야, 반대로. 완만하게 돼. 뒤로 가고 이렇게 이게 되는 거죠, 이게. 이게 뒤로 가니까 어떻게 돼? 여기, 이렇게 갈 수밖에 없지. 원래 C자 커브를, 이 C자 커브거든, 이게. C자 커브를 돼야 되는데 안 되고 뒤로 간다, 이 말이야. 그럼 이거는 이, 이 상태에서 구부리려고 하면은 돼요, 안 돼? 안 돼. 정굴이 안 돼. 이게. 정굴, 굴곡. 이거 정굴로 바꿉시다. 정굴. 앞쪽으로 굴곡한다는 정굴. 이 정굴이 안 돼. 후굴은 뒤로 넘어가니까 그냥 넘으면 되죠. 요건 되는 거야.
근데 이 문제를 내가 갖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아주 쉽더라고, 이게. 자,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우리가 의자에 앉아있을 때라든가 아니면은 자, 여기서 살짝만 구부리더라도, 자, 봐봐요, 여러분. 살짝만 구, 구부리더라도 어떻게 여러분, 여러분 구부리면 살짝 좀 뭔가 마사지를 한다든가 할 때 이렇게 하지, 이렇게.
네, 네.
봐봐. 지금 어떻게 돼? 허리가 굽어지는 거야, 지금. 앉아있을 때도 지금 여러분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돼, 앉아있잖아, 지금. 앉아있어, 이렇게. 이 뒤가 그냥 꾹, 이게, 이게 구부리 되는 거야, 이게. 그 뭐냐면은, 골반을 자, 옆에 봐봐요. 이거를 자, 앞으로 이렇게 말리는 거, 제끼는 거예요. 골반의 움직임을 평상시에 좀 한번 해봤다가, 이렇게. 응? 이렇게. 말았다, 이거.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자, 우리가 조금, 조금만 숙이더라도, 이렇게 숙이지 말고, 뒤로 나오잖아, 지금. 이렇게 숙이면은, 뒤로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뭐예요? 자, 뒤에서 튀어나오게 돼 있다, 이 말이야. 이렇게 하다 보면 디스크가 생기는 거야, 디스크가. 자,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이거를 먼저 수그리려고 할 때는 뭘 해? 골반을 앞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 C자를 만들어주는 거야, 벌써. 그러면 만약 나 같은 경우는 침을 놔야 되잖아요. 그럼 침을 놓을 때 어떻게 놔? 이렇게 놨다, 이 말이야. 그럼 허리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
굽겠죠.
굽겠지. 이게 여러분 조그만 걸 뭘 들다 하더라도 아니면 엎드려서 뭔가 조금 뭘 한다든가 옛날에는 별 심는다고 할 때는 지금 어떻게 돼? 봐. 별, 별 심는다. 이 동작을 하잖아, 지금. 할 때 지금 어떻게 나와 있어? 이게 지금 뒤로 둥그렇게 지금 돼 있잖아. 그러면 등도 굽고 여기도 굽고 하고 있잖아요. 뭐부터 먼저 해줘야 된다? 혀를, 골반을 말아주는 거야. 말아주니까 어떻게 돼? 말아주니까 C자를 만들어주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숙이는 거야. 그러면 뒤에도 힘이 들어가고 이 상태에서 마사지를 해주거나 엎드려서 일을 하거나 무슨 말 알겠죠? 이 C자를 만들어주면서 엎드려야 돼. 이게 중요해요. 엎드려서 뭐라 한다. 엎드리기 전에 뭐 어떻게 한다? 먼저 이걸 만들어준대. 그럼 물건을 들 때도 어떻게 돼요? 이 자세에서 이렇게 들어줘야 다칠 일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들잖아요, 이렇게. 허리가 완전 굽어져가지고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앉아있을 때도 어떻게 돼요? 앉아있을, 앉아있을 때 이렇게 앉아있잖아요. 딱 그냥 이렇게. 그게 아니라 어때요? 앉아있을 때 어떻게 해요? C자를 만들면서 앉아줘야 돼요. C자를. 그러니까 오 도부터 조금씩 내려갈 때 무조건 뭘 해줘야 된다? 이거를 만들어줘야 골반이 제 위치로 가게 돼요. 이렇게 가면은 무조건 후방 경사가 이루어져요. 이해 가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그러면 이 골반을 어떻게 해야 돼? 후방경사가 됐으면은. 자, 여기가 축이잖아요. 이게 핀 박힌 게 축이에요. 어떻게 해야 될까? 전방경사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막, 회전을 시켜줘야 돼, 이게 자꾸. 이렇게.
양쪽을 잡고요.
아니, 이제 누워서 한쪽씩 해야지. 한쪽씩. 전방경사는 반대로 돌려주고. 그러면 알겠죠? 옆에가 이거 축이 있잖아, 축. 그러니까 이 축을 잡고 이렇게 돌려주는 거야, 이게. 그러면은 전방경사가 뒤로 돌겠죠, 요, 요, 요. 축이 여기 있다는 게 중요해요, 여기가. 후방은 이렇게 돌려줘야겠지. 근데 이렇게 돌려놓는데 문제가 되는 것은 뭐예요? 다 요방형근도 바뀌어져. 이 골반에 의해서 요방형근 위치도 바뀌어지고 장요근의 위치가 달라져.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장요근과 요방형근에 먼저 치료를 해주고 이걸 맞춘 다음에 다시 한번 마사지를 해줘야 돼. 무슨 말 알겠죠? 그러면 이제 후방 경사가 된 사람들은 C자를 만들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죠. 그래서 하는 운동법이 있어요. 이걸 한번 여기다 볼까요? 카메라를 이쪽으로. 이 벽 같은 데다가 일단 일 단계. 자, 가까이 이렇게 서서 이, 이, 여기를 들어. 이렇게 딱 해. 가지고 여기를 팔을 이렇게 대요. 딘 다음에 내리면서 이렇게 해줘. C자 되죠? C자. 그렇게 유지해. 자, 다시. 자, 낮은 데서부터 해요. 여기서 이렇게 일어선 자세. 머리, 그 발을, 뒤꿈치를 들어요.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대. 그 상태에서 붙여. 근데 뭐 하면서? 발 내리면서. 내리면서 붙여. 억지로 C자가 이루어지죠. 또, 이제 이게 좀 됐다. 그러면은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잡고, 쭉쭉 늘어나요. 늘어나서 어떻게 돼? 허리를 쭉 여기를 내리면서, 내리면서 여기 C자를 만들어. 이렇게.
무슨 말 알겠죠? 이런 연습을 해요. 그 다음에 다리 찢기가 이 후방경사가 돼 있는 사람들은 절, 절대 다리 찢기가 안 돼. 전방경사가 된 사람들은 다리 찢기 잘 돼. 여, 여러분 이 다리 찢기를 우리 골반 이, 이걸로만 찢고 있는다고 생각하잖아. 그게 아니야. 여기서 봐봐요. 다리 찢기를 열심히 해. 했는데도 안 돼. 와 해도 안 돼. 막 여러분 이렇게 하고 있잖아. 근데 골반이 뒤로 빠져 있는 경우에는 이게 찢기가 안 돼. 이럴 때는 어떻게 돼? 아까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부터 연습을 해야 돼. 다리 찢기는 그 생각하지 말고 여기부터 밟는 연습을 해야 돼. 이렇게 쭉 내밀어서 이 가슴을 벽에 붙이려고 노력을 해야 돼. 이게 안 되면은 이제 조금씩 연습을 해야 돼. 이렇게. 먼저 이제 가까운 데서부터 해요. 그래서 가슴을 붙이려고 노력을 하면은 여기가 돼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약간 후방경사가 돼 있으니까 이게 잘 안 돼. 가슴을 붙이려고 해야 돼. 목을 들고 천천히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해야 돼. 그리고 나서 좀 되면은 조금씩 뒤로 물러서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슴을 누울 때, 여기서 봐봐요. 누울 때 고개를 숙이면 안 돼. 계속 위를 쳐다보면서 이렇게 밀어야 돼. 앉아 있을 때도 고개가 처지면 안 돼. 이렇게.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앉아서 이렇게 할 때도 그래서 고개를 수그리면 안 돼. 그래서 이 가슴을 붙여야 돼. 일단 끊읍시다. 끊고.